여기 남부지방은 어젯밤부터 계속 비가 와가지고 산책을 조금 늦게 시작해요. 산책을 한 세 시간 정도 미뤄진 것 같아. 지금 그래가지고 쑥났어, 사티. 늦게 나온다고. 이하고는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되면 딱 나가야 되거든요. 최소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. 지금 상황에는. 봄엔, 아니, 뭐 여름에는 새벽에 나가고, 지금은 겨울이니까 해 뜰 때 여덟 시쯤 되면 해가 좀 올라오거든요. 여덟 시부터 아홉 시쯤 되면 그때는 나와줘야 되고, 아침에 무슨 일이 있으면 더 빨리 나오죠. 오늘 원래 그 테니스 수업이 있는데 비가 와가지고 실외에서 하는 거라서 땡땡. 비 오면 보강을 안 해주더라고. 그냥 끝나는 거라고. <laughs> 한, 한 번 하는데 돈이 한 이만 원 돈, 이만 원인가? 한 번 그 수업 받는데 그게 이만 원 정도 되는데 비 오면 땡이야, 땡. 그 대신 뭐 다음에 할 때 좀 더 길게 해주겠지 하거나 뭐 내가 더 열심히 하면 돼. 개인 운동을. 개인 운동은 그냥 레슨 없이 자기가 그냥 아무 시간 날 때 가가지고 계속 공 치는 연습하고 감각을 살리고 하는 게 있거든요. 그거 좀 더 많이 하면 되고. 하여튼 봄, 봄비가 <laughs> 겨울비, 겨울비가 내리는데 홍시 봐라. 이거 따먹으면 맛있는데 아무도 안 따먹네. 저게 얼었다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 해가지고 당도가 엄청나게 올라가요. 안돼, 더럽다 더럽다 거기 더럽다. 아, 겨울비가 그래도 내려주니까 너무 좋네. 고맙다. 뭐 비는 언제나 고맙, 고맙는데 겨울비가 더 고마운 이유가 이게 건조하니까 산불 같은 거 잘 나잖아요. 비가 한번 탁 오고 하면 최소한 한 보름 정도는, 한 십이 주 정도는 불날 위험이 확 떨어진다고. 산불 같은 것도 뭔가 축축하니까. 그래서 한 달에 한두 번씩만 오면 산불 날 위험도 없고, 그리고 겨울에도 이렇게 작물들이 키, 크는 데가 있거든요. 그 물이 필요해. 어. 너무 바짝 말라면 어, 성장도 안 되고 봄에 성장을 못하지. 비가 좀 축축하게 와주고 이러면은 그 뿌리는 지금도 활동하거든요. 나무들, 나무나 이런 것들이 위에 상부까지 이런 거는 그걸 작용을 안 해도 뿌리는 지금도 자라고 있다고. 그가 그게 이제 얼마나 많이 자랐느냐에 따라서 그 이제 뭐지, 봄에 그 성장도 잘하고 뭐 모든 게 결정된다고. 그 뭐 열매도 맺히고 뭐 하는 그런 과정이 가을, 겨울 이때 비도 한번 싹 나, 나, 내려주고 이런 게 필요해요. 다 연관성이 있다고. 그 다음에 농사에 영향이 있다고. 그래서 비는 언제나 고마운 존재지. 그 생, 식물들이 자라는 영양분들이 가장 잘 분포되어 있다고 봐야 돼요. 빗물이. 그 자연 상태에서 만들어진 물이기 때문에, 순환해서 만들어진 물이기 때문에 질소 성분도 많고. 근데 요즘에는 이제 폭우가 많이 오니까 사람들이 비를 갖다가 무서워하는데, 폭우가 내리더라도 비는 와야 된다니까. 비가 아예 안 내리는 게 더 무서워. 가뭄이. 가뭄 피해는 진짜로 말하면 식량 위기까지도 올 수 있어. 왜냐하면 가뭄 피해는 전 지역에 가뭄이 생길 가능성이 많거든요. 폭우는 일부 지역에서 이제 피해가 생기잖아. 아주 협소한 공간에서. 근데 가뭄이 만약에 들면은 이거는 진짜 나라, 우리나라 전체에 가뭄이 들 수도 있다고. 넓게 보면. 그러면 이제 식물들이 잘 안 된다는 거지. 다 전체적인. 그래서 가뭄이 더 위험하고 갈수록 가뭄이 심각해지고 있고, 비가 모여, 어, 뭐지? 짧은 기간에 모여서 내린다고 봐야 되나? 하여튼 그런 게 되니까 상당히 그 식량 자원 이런 거 생산하는데 참 문제가 되고 있어요. 진짜 기후 변화로. 옛날처럼 이렇게 비가 수시로 쑥쑥 쏘주고 이렇게 이래야 농사도 잘 되고 뭐 다른 것도 잘 되고 이런데, 요즘에는 비만 뭐 안 돼, 글로 가면 안 돼. 사태 일로 와. 안 돼, 일로 와. 그럼 뭐 어떤 데, 어떤 나, 어떤 지역은 일 년 비 강수량이 한 뭐, 한 십 일 만에 다 온다고, 거의 반, 반 이상이 온다고 그러더라고. 일 년 강수량에. 폭우 올 때 막 그냥 일 년 강수량이 바, 반이 내려버린다는 거지. 그 다음에는 계속 비도 안 오고 가뭄이고. 하, 그 작년에 그 강릉인가? 어디지? 그, 거기가 강릉이었나? 거기에 이제 가뭄 피해가 심각했죠. 물이 막 난리가 나고 물도 없어가지고 막 생수를 보내고 이랬잖아. 그런 지역이 다음에는 어디에 생길지 몰라. 그, 그쪽에만 생, 그게 지형적으로 그쪽에가 생기기가 쉬운데, 다른 지역도 생길 수가 있어요, 이제. 그리고 수리시설이 잘 안 되거나 이거 저장 뭐라지 저수지 같은 게 큰 저수지 같은 게 없는 데는 농업용수로도 못, 못 나올 수도 있어요. 이거. 농업용수라는 게 이 쌀 농사는 무조건 물로 하거든요. 물이 없으면 안 돼. 예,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장마가 있었잖아요. 장마 한 유월 중순부터 뭐 유월 칠월쯤 됐을 때 그 장마 때문에 이렇게 쌀 농사가 잘 되는 거거든. 근데 작년에는 장마가 없어졌잖아요. 그래가지고 강릉에 가뭄이 시작된 거고, 그 장마철에 그 비를 갖다가 모아놨다가 이런 논에다가 물을 조금씩 매일 일정하게 뿌려주거든요. 수리시설을 다 해가지고 관개 수리시설을 논으로 물이 딱 들어오게 다 만들어 놨거든. 그럼 딱 뿌려준다고. 자연적으로 물을 받는 게 아니고 농어촌 공사를 한 데서 그 물을 항상 틀어줘. 내주면 논에 받고, 이게 그게 아마 오월달 오월 중순이나 이러면 모내기가 시작하잖아. 그때부터 물이 한 구월 중순까지 나온, 나온다고 보면 돼요. 쭉 계속 물을 뽑아줘. 낮에만. 지하, 지하, 지, 저수지에 있는 물을 갖다가. 근데 그러면 저수지에 물이 충분히 있어야 되겠죠. 그 몇 개월이고, 오개월 때면 한 오 개월, 육 개월 정도로 물을 계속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장마철에 물을 모아놨다가 하는 거거든, 한마디로. 근데 장마가 없어지니까 상당히 위험하죠. 내년에는 또 장마가 없어질지 뭐 있어질지 모르겠는데, 장마가 없어지면은 이 벼농사가 안 돼. 어. 우리, 우리 지역에는 저수지가 아주 큰 게 한 개 있어. 주남 저수지라고. 그러고 여기 낙동강 줄기도 있는데, 낙동강 거는 이제 물이 그 뭐라 해야 되노? 그 사대강 사업 해가지고 막았잖아. 그래가지고 농업용수로도 못 쓸 정도로 녹조 라떼 같은 게 되잖아. 그거. 그거 못 쓴다고. 근데 그 다행스럽게도 여기 주남 저수지가 큰 게 있거든. 아마 우리나라에서 제일 클 수도 있을 거야, 저수지 중에는. 그게 있기 때문에 벼농사 하기에는 딱 좋은 공간이죠. 거기 싹 뿌려주면 전체가 다 뿌려지니까. 하여튼 그것도 알아야 된다고, 사람들이. 이게 쌀은 가뭄이 심해지면은 못하는 농사고, 그러면 이제 쌀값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야, 그냥. 어, 지금의 한 세 배, 네 배도 올라갈 수 있어. 지금이 워낙 싸기 때문에. 그 농사가 안 되면 한 지역만 안 되는 게 아니고 여러 지역에서 다 안 될 수 있기 때문에, 가뭄이 오면. 아마 일본도 지금 쌀이 귀하게 뭐 여기 가지고 우리나라 수입하고 그러잖아. 그게 가뭄 때문에 그래 되는 거 아닌가? 확실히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도 그래 될 수 있다니까.
쌀, 쌀이 흔해 빠진데, 그래 이제 귀해지면 아, 쌀이 귀한 음식이구나 이런 느껴질 때가 온다니까. 안 올 수가 없어요. 이거는 기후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. 물론 비가 안 오고 가뭄이 지면 벼농사만 안 되는 게 아니고 다른 모든 농사가 안 돼요. 물은, 물은 너무 기-, 소중한 거고, 우리 농사에, 농사에만 귀중한 게 아니라 우리 살아가는데 물이 없으면 안 되잖아. 다른 뭐 과일 나무 뭐 이런 나무들도 빗물이 내려야, 빗물이 와야 되지. 안 오면은 죽는 게 자꾸 생겨. 그리고 여름이 길어지고 가뭄이 길어지고 이러면 나무가 죽고 과일 나무도 죽고 과일도 안 열리고 막 그래 된다고. 앞으로 미래가 그래 된다고. 그래가지고 모든 어떤 저수지만이 아니라 모든 이런 장-, 농작물을 키우는 공간에는 물을 저, 물을 저장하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놔야 된다고. 옛날에는 그랬어요. 옛날, 옛날 우리 조선시대 사람들을 논을 보면은 논 한 귀퉁이에 웅-, 웅덩이를 파가지고 물을 모아놨다고. 그렇게 해가지고 벼농사를 했다고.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이제 이런 수리시설 같은 게 없었기 때문이겠지. 이런 수리시설 같은 게. 이런 게 언제 생겼냐면은 내가 알기로는 일제강점기쯤 됐을 때 그때 막 이런 게 생기고 이랬다고. 그 왜 내가 아냐면 할아버지가 이런 거, 이런 거 관개 수리시설 이거 만들고 했던 사람이었다고 하더라고. 나는 뭐 쫓겨났을 때 뭐 잘 모르겠지만, 그래 요 지역에 있는 관개 수리시설 같은 걸 싹 뭐 자기가 뭐 측량을 했는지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에 일을 했다더라고. 하, 그, 그전에는 그런 이런 물이 내려오는 게 없었겠죠. 뭐 또랑 같은 데 있었겠지만 뭐. 그러니까 자기가 비 오면 빗물 받아가지고 그런 농사를 지었어요, 거지. 그러니까 뭐 모아놨는데 이런 웅덩이 같은 걸 파가지고 그걸 덤벙이라든가 뭐 그런 게 있다고. 그러니까 다시 이제 그런, 그런 걸 만들어야 될지도 몰라. 밭농사를 하든 논농사를 하든 빗물을 막 받아놔야 된다니까. 폭우가 내릴 때. 디디디디 디디. 아, 이런 얘기 하면 재밌으려나? <laughs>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거 안 궁금하나? 나는 궁금한데, 이 농작물이 이게 안 된다는 게 생각지도 못한 일이잖아 우리가. 그런데 그런 시대가 온다니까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. 지금 기후 변하는 속도로 보면은.
하루가 다르다니까. 한 해가 다르고. 작년에는 느닷없이 장마가 없다, 없어질 뻔했다니까. 장마가 없어지는 것도 있었긴 있었는데 그래도 비는 조금씩은 내리면서 이랬거든. 작년에는 아예 비가 안 냈어. 아, 작년에 아니지, 올해지. 뭔가요? 물이 안 내려면은 쌀뿐만 아니라 모든 작물이 안 된다고. 근데 특히 쌀이 안 되면은 이 난리 나는 거지, 한마디로. 우리나라 농사의 어떤 작업, 작업률이 높은 작물이 쌀밖에 없잖아. 쌀마저 안 되면 이제 뭐 농작물 다 수입해야 되는 거야. 그러고 우리나라만 쌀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쌀이 안 되고, 어? 그 농산물이 안, 생산이 안 되면은 그거잖아. 식량 위기잖아. 그게 식량 위기라는 거지. 그게 뭐 남의 말이 아니고 그게 위기가 언제 올지 몰라. 갑자기 그렇게 닥칠 수도 있다니까. 기후 변화가 속도가 빨라서. 천천히 변하는 게 아니고 갑자기 변해버린다고. 아, 오늘 사티 물길이 잘 갔다. 아이고, 목욕, 목욕은 못하는데 밑에는 확 다 씻어야 되겠네. 비 오는 날 걸으면 저렇게 된다. 그렇답니다. 이게 농업 이야기가 아니고 삶의 이야기, 삶의, 우리 삶. 먹고, 먹고 사는 문제. <clears throat> 이게 하, 기본적인 그거잖아. 우리 생존의 의식주 중에 식이잖아, 식. 먹는 거 이게 가격이 높아져 버리면 아유 참 문제가 많이 생기죠. 지금은 농작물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지금 구입하고 있잖아, 우리가. 좀 비싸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, 그나, 그나 국가 소득 이런 거 수준으로 따지면 농작물이 저렴하다고 밖에, 쌀값이 저렴하다고 밖에 말을 못하지. 근데 그게 한 두세 배, 세 배까지 오른다고 생각해 봐봐. 그 난리 나는 거지. 그, 그러다가 돈을 주도도 못, 못 구할 수도 있어.
이게 진짜 사람들 이야기하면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아서 할지도 모르는데, 농사가 안 되면 그렇게 되는 거지 뭐. 다 별 특별한 게 없어. 쌀을 갖다가 공장에서 만들 수는 없잖아. 어떻게든 자연을 이용해서 나오는 건데, 자연이 망가질 뿐 뭐 인공 쌀을 만들 수 있, 있을까? 탄수화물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를 해가지고, 그것도 무슨 자원이 있어야 하는 거지. 가자. 안돼, 더럽다. 그 쓰레기 버린 데다. 그래서 결론은 비는 항상 보물 같은 존재라. 빗물은 그걸 알아야 되는데, 비 조금 온다고 막 사람들 막 아 날씨가 막 뭐 하잖아, 흐리고 뭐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사실은 비 오는 날이 날씨가 좋은 날이에요. <laughs> 일 년에 몇 번 안 된다 이거. 일 년에 비 오는 날이 뭐 한 삼십 분 되겠나? 삼십 분, 아니 좀 충분히 오는 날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거 더 하면 안 돼. 조금 날리는 거 말고 어느 정도 내리는 거. 한 달에 한 세 번이라면은, 세 번 온다면 삼십 분 되겠네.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십 분인데 소중한 날이지. 나는 겨울에 이렇게 비 오는 날이 제일 좋아. 차분하고. 차, 차분한 중에서 더 차분해지잖아 이게. 남부지방에서는 이제 더 눈을 볼 수 없는 사-, 시대가 되어버리다. 밤에 비가 왔는데도 눈이, 눈으로 안 변하고 비로 내려버렸어. 그게 어제 기온이 밤에 오 도인가 육 도인가 이렇더라고. 그 전날까지만 해도 한 이, 마이너스 삼 도까지, 이 도, 삼 도까지 내려지는데 비 오는 날에 오 도까지 올라와 버려. 내일인가 모르는 금요일인가 이십육 일인가 되게 추워지던데, 하루 정도 마이너스 한 칠, 팔 도까지 떨어지는 것 같은데. 야, 이불로 물에 들어가 놓니. 가자. 차 온다. 어디야. 서라. 차 지나가면 가자. 오늘 여기서 끝내자. 끝. 아, 멋지다, 저 산. 오늘 여기서 끝.